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지거리를.
안녕하세요, 대근이에요. 여러분 이제 봄이잖아요. 벚꽃도 피고 기분도 너무 좋은데 딸기 비빔면 준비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얘가 딸기 비빔면이고 거기에 계란도 이렇게 했는데 여전히 계란도 망했어요. 이거 자른 거 보면은 보이시죠? 이게 내 그리고 딸기도 이렇게 이렇게 준비했고 얘도 딸기 요플레도 준비했어요.
소액이야.
기분 좋죠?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 밀키스. 약간 옛날에 먹었던 약 냄새인데? 제 개인 취향으로 그냥 밀키스가 더 맛있어요. 비빔면이 메인이니까 왜 살아있어. 솔직히 마라 비빔면 나왔는데 그건 약간 <laughs> 용기가 부족했어요. 딸기 맛이 약한데요? 탕후루라고 생각하고 먹을게요.
여러분 솔직히 요플레 뚜껑 어떻게 참아요? 인정? 근데 제가 막 딸기에 딸기 요플레 찍어 먹으면 무슨 맛이냐고 막 뭐라 하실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밥도둑이거든요?
약간 그냥 국룰을 넘어선 헌법급.
막 이거 이상한 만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맛있는 거예요. 아, 이거 막 진짜로 억텐이다, 억지로 이렇게 맛있는 척 하지 마라 하는데 드셔보시고 말하세요. 그리고 저 원래 텐션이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노른자가 맛있죠. 딸기 비빔면이니까 실제 생딸기랑 먹어도 맛있겠죠? 여러분 그냥 따로 드세요. 비빔면을 요플레 찍어 먹으라고요?
누굴 바보로 하나.
계란? 얘네끼리 사이가 너무 좋아. 미안해. 좀 헤어져라. 이건 괜찮아. 진짜 밀키스는 그냥 오리지널이 나아요.
아, 근데 어떡해. 아, 저번 방송에서 제가 텐션 엄청 올린다고 했는데 그렇게 올리지 못했어요. 어떡해.
근데 여러분도 막 그렇게 텐션 엄청 올리는 거 안 좋아하시지 않아요? 좋아하나? 솔직히 여름엔 저는 비빔면이 1등이에요. 비빔면을 따라올 수 있는 여름 라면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약간 오늘 딸기 특집 아닌 딸기 특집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과일이 두 개예요. 진짜 좋아하는 과일이 딸기랑 메론이거든요. 딱 색깔별로 얼마나 예뻐요. 또 초록색, 빨간색? 빨간색 맞죠? 네, 빨간색이라고 할게요. 틀려도 그냥 빨간색이라고 할게요. 여러분 벚꽃 명소 가면은 되게 사람들 몰리니까 앞서 사고에 제발 주의하세요. 좋은 날 이렇게 놀러 갔는데 사고 나면 안 좋잖아요. 좀 속상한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사람 많은 곳에서 주의하시고 물건도 주의하세요. 저는 내일 봉사활동 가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